반갑습니다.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곳은 영산 대각전입니다. 법인성사 백 주년을 맞이하여 법명을 받는 의미와 십인일단의 교화단에 소속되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특히 십인일단, 십인일단을 일원상으로 다시 읽기를 한번 시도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십인일단을 단순하게 조직도의 조직, 조직관리가 아니라 십인일단은 바로 법의 모임이다. 법체다. 그런 어떤 그 일원상의, 일원상 성리의 관점으로 사상적으로 한번 살펴볼까 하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는 처음 교화를 시작할 때 어떤 사람? 진실하고 신심 굳은 이 아홉 분을 먼저 고르시어 어떤 제자? 표준 제자로 삼으십니다. 이게 표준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아, 열 사람을 한 단으로 하는 이 십인일단, 그 단 조직 방법을 제정하시고 앞서 고른 아홉 제자로 최초 단을 조직했다는 것인데, 이 그 기간이 교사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원기 이 년, 그러니까 천구백십칠 년이죠. 칠월 이십육일에 최초 십인일단을 조직하니 단장의 대종사님, 중앙에, 아니 참, 단장의 대종사, 건, 이게 이제 건, 건감, 간진, 소니, 곤태, 이 팔방의 방위에 맞추어서, 아, 그 단원들을 이렇게 임명합니다. 자, 건방의 이재풍, 간방의 이인명, 그 다음에 간방, 간방의 김성구, 진방의 오재겸, 손방의 박경문, 이방의 박한석, 곤방의 유성국, 태방의 김성섭. 그리고 이제 중앙을 비워, 비워놓으시죠. 중앙을 비워놓았다가 일 년 뒤인 원기 삼 년 칠월, 칠월에 송도군, 우리가 정산종사님이라고 부르죠. 송도군을 서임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되죠. 이걸 보면 우리가 십인일단은요, 방위하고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감, 간진, 소니, 곤태 이렇게 방위하고 체결이 되는데, 이 방위는 나중에 대종사님께서 간소화시켜버린 것 같아요. 그냥 건감, 간진, 소니, 곤태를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정리해버린 것 같습니다. 대종사님 멋져요. 저는 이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명을 받는다는 것은 어, 우리가 이렇게 방위를 받는 것과 하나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인일단은, 이 십인일단은 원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외형적 십인일단이 아니고요. 그 십인일단이 뜻하는 그 의미가, 그 어떤 사상적 의미가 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십인일단을 통해서 방언공사도 법인성사도 이러한 창립 역사를 이루시었기 때문에 이 십인일단은 창립정신의 골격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골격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십인일단의 성격을 어떻게 봐야 하냐, 하냐는 것입니다. 이거 십인일단은 단순히 그냥 조직도 원리, 원리로서만 우리가 파악할 게 아니라 십인일단은 어떠한 성격이 있냐 이거예요. 어떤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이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대종경 서품 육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단은 동서남북 상하 사유의 시방세계를 응하여 조직한 것이니 단장은 하늘을 응하고 중앙은 땅을 응하였으며 팔인단원, 팔인단원은 팔방을 응한 것이라. 자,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펴서 말하면 이 단이 시방을 대표하고, 무엇을 대표해요? 시방을 대표한다고요. 대표, 대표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거두어 말하면 시방을 한 몸에 합한 이치니라고 천명하십니다. 자, 이, 이 말씀을 보면, 아, 십인일단은요, 단순한 조직도만이 아니라 어떤 진리의 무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리의 세계가 달리 말하면 십인일단이다. 이렇게 말해볼 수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십인일단이란 것은 법의 마당이다. 법이 펼쳐진 그 공간이다. 이렇게 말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인일단은 단순한 외형적 조직도만이 아니라 진리를 대변하는 일원상 성리의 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이 무형, 그러니까 꼭 이게 유형으로 보이는 것만 아니라 이게 무형의 어떠한 그 가치, 그러니까 법의 조직이다. 거기에 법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천지팔방은, 천지팔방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늘, 땅, 이게 팔방, 이게 시방, 그 시방이라 하죠. 팔방은 단순한 방위만이 아니라 자기가 처한 각자 각자의 어떤 삶의 방위라는 것이죠. 자기가. 그러니까 이 한 방위가 자기가 들어가면 이 한 방위에는 일체의 모든 존재의 삶의 방위가 다 그 안에 중첩돼 있죠. 중첩돼 있는 겁니다. 한 방위에. 그 이것을 개개로 보면 일체 만, 만, 만으로 다 펼쳐지기도 하지만 이걸 대종사님께서는 건감, 간진, 소니, 곤태, 나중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상하, 그러니까 하늘과 땅, 이걸로써 통합적으로 상징적 의미로 우리에게 던져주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십인일단에서 십이란 뭐냐 이거예요. 십은 하나 둘 순서상의 어떤 십이 아니라 처처 개개를 뜻할 것입니다. 우리 삶을 사는 모든 모습이 다 십이죠. 십. 또 일이라 일단, 그, 그 일단의 일은 무엇일까? 하나 둘의 하나가 아니라 밖이 없는 무분별의 그 하나. 이게 분별할, 분별이 안 되는 그 하나. 분별할 것이 없는 그 하나짜리를 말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인일단은 한마디로 획일화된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전제적 하나도 아니에요, 이건. 그리고 뭔가를 하나로 통합시켜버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획일적인 하나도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 서로가 다 다르면서 그러면서 함께 어우러지는 화동의 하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대종경 서품 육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십일일단은 오직 한 스승의 가르침으로 몇 억만의 많은 수라도 가히 지도할 수 있으나 그 공력은 아홉 사람에게만 드리면, 간이, 드리면 되는 간이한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 땅, 그리고 팔방의 시방. 우리가 하늘, 땅, 팔방 있죠. 시방은 예, 천지만물이 그 안에 다 있죠. 이러하듯이 동서남북 상하 사유 시방세계를 응하여 어, 조직한 이 십인일단에는 아무리 사람이 많다고 해도 그 안에 포섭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죠. 팔방에 방위를 받으면 내가 건방이면 건방에 만 명이면 만 명, 억망이면 억망 명 다 들어갈 수 있죠. 그 방위에 못 들어갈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한 스승은 소태산 대종사의 법이라고 한다면 아홉 사람은 바로 아홉 방위에 속한 우리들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인일단에는 온 우주 일체 만생령을 다 포섭하는 그러한 법체, 법의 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십인일단은 대종사님 말씀처럼 펴서 말하면, 펴서 말하면 십일단인 게 그 시방, 팔방으로 다 퍼지지 않습니까? 상하 팔방으로 쫙 퍼지면 세상을 대표하는 처처불상의 주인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방으로 퍼지면 다 주인공입니다. 거두어 말하면 이웃과 세상이 한 몸, 한우란, 한 집안, 한 일터.
그러한 일원상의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참 십인일단은 참 생각해보면 참 많은 걸 생각할 수 있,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인일단을 보면 일단의 일원상이면서 십인, 십인의 처처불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인일단의 단심, 단으로 이렇게 하나가 되는 이 단심, 법명을 받으면 다 단에 이렇게 방위를 받게 되는데, 이 방위를 받게 되는 이 십인일단의 단심은요, 이렇게 풀어볼 수 있습니다. 열 마음이 한 마음이에요. 한 마음이 열 마음이에요. 또 다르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를 위해요. 하나는 모두를 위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 십인일단은요, 이런 쌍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런 쌍은 어떤 그 표현이에요. 이런 쌍을 드러낸 어떠한 법의 몸이에요. 십인일단은 단순한 외형적 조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쌍을 단, 이 우리가 단에 소속된 이 단, 십인일단, 이 단을 통해서 자기 몸으로 체화시켜버린 것입니다. 십인일단은 진리를 대변하는 진리의 몸으로 이런 쌍의 상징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산종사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낯이 아니요 열이 근원한 자리이므로 그 열은 하나가 나타난 자리로 그 하나는 열의 본래 고향이다. 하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가 아니요 열을 합한 하나요. 열은 또한 열이 아니라 열이 곧 하나로 이를 알면 일합상이 되어 생활 속에서 처처불상 사사불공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 법문 참 좋죠. 하나와 열을 통해서 일원상의 세계를 설명하고 계시고 결국은 처처불상, 사사불공까지 말씀하고 계, 계시는 것이죠. 우리 십인일단을 설명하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열이 개별화되고 고립된 각각이 아니, 아니며 하나는 각각의 열을 떠나 따로 있는 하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걸 종합해 보면 이렇게 돼요. 하나, 하나는 열의 고향이에요. 그리고 열은 하나의 나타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쌍은 하나이면서 열이고 열이면서 하나인 십인일단의 단심이다. 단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십인일단은 펼치면, 펼치면 스스로 주인이 되는 자유로운 주체가 됩니다. 십인일단의 단이 돼서 자유로운 주체가 안 된다면 이건 십인일단이 아닙니다. 거두면 서로서로 함께하는 하나의 연대입니다. 그런 자유로운 존재들이 일심합력하는 그 연대의 조직입니다. 연대는 중요합니다. 스스로 부처로 우뚝 서면서 서로서로 부처로 모시는 자리가 바로 십인일단입니다. 나도 부처이며 너도 부처이며 우리 모두 부처로서 서로, 서로가 서로를 부처로 대하는 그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그 연대가 바로 십인일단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대종경 서품 십삼 장에서 대종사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의 정신이 물질에 끌리지 아니하고 물질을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주기를 천지에 기도하여 천의의 감동 있게 하라. 이 말씀은 단장이신 소태산 대종사, 중앙이신 정산종사, 그리고 구인선, 팔인 선진님들이 팔방의 단원이 된 그 십인일단의 그 자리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결국 이 말은 모든 단원들이 다 정신개벽의 서원자가 되어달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각자의 마음에 천의를 감동시킬 요소가 있고 각자의 몸에 창생을 제도할 책임이 있음을 명심하라 하시며 법인기도를 당부하시죠. 일자와 방위를 지정해서 기도하시게 한 것입니다. 어떠한 기도요? 정신개벽을 이루는 기도를 한 겁니다. 우리가 법인기도를 그냥 일반 기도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하는 그 정신개벽의 주역이 되겠다는 것이고, 우리가 법명을 받는다는 것은 정신개벽의 그 당부를, 대종사님의 당부를 내 가슴에 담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구인단원들에게 법인기도를 하게 한 이 의도를 우리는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어떠, 어떻게 해요? 펼치면 각 방위의 주인공으로, 펼치면 각 방의 주인공으로 정신개벽을 실행하는 대표 선수죠. 대종사님의 그 말씀처럼 정신개벽을 실행하는 대표 선수가 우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합하면 이러한 어, 정신개벽의 대표 선수들이 하나로 이렇게 만나는 것이죠. 그러한 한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와 하나가 되고 소태산 대종사와 하나가 되고 구인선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십일일단의 단원이 된다는 것은요, 이처럼 진리의 소속이 되는 것이고 자신의, 자신이 처한 자리에서 정신개벽의 대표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대종사님의 법을 담지한 대종사님의 법을 실, 실행하는 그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명을 받아 십일일단의 한 방위를 받는 단원이 되는 것은 처처의 자신의 삶에서 진리를 대표하는 주인공이 되고 진리에 소속이 되어서 진리의 품에 안겨서 진리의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자긍심이 생기는 것이죠. 기쁜 일입니다. 대종경 서품 십사 장 말씀입니다. 그대들의 전날 이름은 곧 세속의 이름이요 개인의 사사 이름이었던 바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이미 죽었고 이제 세계 공명인 새 이름을 주어 다시 살리는 바이니 삼가 받들어 가져서 많은 창생을 제도하라. 참 이 대종사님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 이게 바로 법명의 정체성이죠. 이 법명을 받는다는 것은 사사로운 개인은 죽고 세계의 공명으로 다시 살려내는 위대한 성업입니다. 법명을 받는다는 것은 법문, 법명을 선물 받았다는 것은 소태산 대종사의 제자가 되는 것으로 서로서로 도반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도반으로 만나야 돼요. 이렇게 소태산 대종사의 법을 받들어 법으로 이어지고 법에 소속되는 법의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구인, 구인 선진들이 소태산 대종사를 받들어 십인일단의 한마음이 되어 법명을 받들었듯이 우리들도 소태산 대종사를 모시고 십인일단에 소속되어 법으로 만나고 법으로 인연되어 법으로 이어지고 법에 소속되는 그러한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선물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중요해서 한 번 더 반복해 봅니다. 이 단은 곧 시방을 응하여 조직된 것이니 단장은 하늘을 응하고 중앙은 땅을 응하였으며 팔인단원은 팔방을 응한 것이라. 펴서 말하면 이 단은 곧 시방을 대표하고 대표한다고 했습니다. 거두어 말하면 시방을 한 몸에 합한 이치니라. 한 몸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대종사님이 말씀하신데 이건 그러니까 십인일단은 합하면 하나인 시방일가의 일원상으로 나타나며 펴서 말하면 모두가 소태산 대종사의 법을 담지한 주인공으로 시방의 대표인 처처불상이라는 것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맡은 바 역할과 위치에서 소태산, 소태산 대종사의 법을 이렇게 담은, 담지한 주체자요 실현자로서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합하면 하나로 진리의 소속이라면 나누면 각자의 역할에 따라 진리의 주역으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법명을 받는다는 것은 십인일단의 단심으로 법을 모시고 법으로 인연되어 법에 소속되는 법으로 만나는 어떠한 인연? 법연이 된다는 것입니다. 법의 주인공으로 법으로 우뚝 솟아오르는 자긍심이 우리 안에 솟아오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법명, 법명의 뜻을 따라 이름값을 잘 하는 그러한 공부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법명을 이웃에게 선물하여 소태산 대종사의 법문의 인연이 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일 것입니다. 법명을 선물하는 것이 바로 창생을 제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법명을 받아 소태산 대종사께서 밝혀주신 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광대무량한 낙원을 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법명을 선물해서 우리가 십인일단에 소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종사님 법으로 각 내가 맡은 곳에서 이 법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갑게 예외, 예외 같은 데 만나면 그러한 법의 주인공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그러한 법의 모임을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십인일단의 뜻을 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법인성사 백 주년을 맞이해서 아, 일원상의 관점에서 법명과 십인일단의 교화단에 이렇게 소속되는 그 십인일단의 뜻을 한번 다시 읽기 차원에서 일원상으로 다시 읽기를 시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방길튼 교무였습니다.